풍어를 기원하는 어부의 마음을 느끼고 우리 가까이 살아 숨쉬는 전통문화를 체험하는 현장, 평택호 풍어제를 소개합니다. 지난 2009년 관광단지로 지정된 평택호에선 매년 열리는 행사가 있습니다. 바로 물고기가 많이 잡히고 어민들의 무사함을 기원하는 풍어제인데요. 풍어를 기원하는 어부는 줄었지만 평택 시민 모두의 풍요와 건강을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 정성스럽게 행사를 준비합니다.
평택 시민이 안정되고 발전하고 서민들은 고기를 많이 잡고 부자되고 무사해라고.
용왕신께 안전을 비는 용신제에 가는 길, 풍운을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 저마다 깃발을 들었습니다.
이게 자기 배 이름하고 선주 이름하고 적힌 건데 이것도 그 무사, 안전, 안락, 그다음에 그 만선을 기원하고 가정의 여러 가지 축복을 기원하는 그런 깃발이에요.
용왕신께 가족의 건강과 풍어를 기원하는 길놀이에 참가자는 물론 구경꾼도 덩달아 신이 납니다.
우리 고장을 다 기원해 준 것 같고 너무 좋지 뭐. 고마워.
우리 평택이 잘 되면 좋잖아요, 그렇죠? 어차피 내가 평택 사니까. 파이팅 평택! 가자 가자!
이제 현덕면 풍물단의 연주로 본격적인 용신제가 시작됩니다.
백성이 편안할 적에 바다의 어부들이 고기는 만선을 이루시고 국민은 안거 태평을 이루시고.
풍어제의 또 하나의 묘미, 바로 전통 문화체험인데요. 이번 행사는 현덕면의 옛 풍어제를 그대로 재현한 만큼 우리의 옛 문화를 직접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한지,
부채에다가 체험하는 거예요.
전통 한지를 이용해 소품을 만들고 전문 국악인의 지도 아래 가야금과 해금을 직접 배울 수 있습니다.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들어봤죠?
처음 배우는 전통악기가 낯선 것도 잠시 선생님들과 아이들이 함께하는 체험은 쉽고 재밌습니다.
뭐 해금이나 가야금이나 이런 거를 접할 기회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런 거를 조금 여기 시민들한테 좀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이런 참여를 하게 됐어요. 니들이 많이 먹어야 돼.
금강산도 식후경! 오늘 주최 측에서 특별히 준비한 음식은 사찰 음식인데요. 노릇노릇한 느타리 버섯튀김, 보기만 해도 맛있겠죠?
3살 때 입맛이 80까지 간다고 애들한테 바른 먹거리를 홍보하기 위해서.
맛이 어때요?
이곳은 평택의 품질 좋은 농산물을 소개하는 슈퍼오닝 부스입니다.
지역 농산물에 대한 것이 어떤 것이 나은 것인가 한번 잡숴 보시면서 또 선호도를 조사를 하는 거고.
평택을 대표하는 특산물은 무엇인지 설문에 답하면 바로 평택의 슈퍼오닝 특산물을 먹어볼 수 있습니다.
껍질채 먹어. 속 먹어야지.
웃음이 절로 나오는 평택의 포도맛이네요.
이렇게 또 무료로 또 이렇게 체험해서 포도도 주고 좋네요.
평택 어촌의 전통 이야기를 만날 수 있는 풍어제. 풍어를 기원하는 어부들의 마음처럼 볼거리와 먹을거리가 풍부한 이곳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